자, 밭에 보물상자를 발견했는데 법이 뭐냐? 밭 주인 거야. 여러분, 이 소작농이 보물상자를 발견했는데 이런 행운이, 이런 보물이 나에게. 근데 먼저 숙제가 있어요. 이 밭을 내 것으로 만들어야 된다. 그래서 농부는 집에 돌아가 자기가 가지고 있는 전부를, 오늘 성경 보세요. 다 팔아 이 밭을 샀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오늘 예수님의 한 절짜리 이야기지만 전체 줄거리예요. 허황된 이야기가 아니라 가끔, 아니 종종 있었던 일이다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하시는 이 이야기의 핵심을 한 문장으로 만들면 어떨까요? 자, 오늘 예수님의 이 비유를 딱 한 문장으로 요약을 하면, 한 인간이 무엇인가를 얻기 위하여 자기의 모든 것을 팔았다. 한 인간이 무엇인가를 얻기 위하여 자기의 모든 것을 팔았다. 그럼 물을 겁니다. 모르는 사람은. 그게 도대체 뭔데? 모든 걸 다 팔아. 그게 도대체 뭔데? 자존심을 다 내려놔. 그게 도대체 뭔데? 세상적인 잘 나가는 모든 것 다 희생해. 그게 도대체 뭔데? 오늘 성경은 답을 줍니다. 보화입니다. 보화. 여러분, 몰랐을 때는 농부가 바보처럼 보이는데 보화예요. 자기의 전부를 다 희생하고 다 내려놓고 다 팔아도 아깝지 않을 보화를 발견한 거예요. 이 보화라는 헬라 말은 데사우로스입니다. 또 공룡 이름 같죠. 헬라 말이 데사우로스예요. 근데 사실 보화라는 말도 되지만 데사우로스는 보물 상자, 이렇게 더 많이 쓰입니다. 뭐 비슷하죠. 성도 여러분, 이 농부가 자기의 모든 것을 다 팔아 바꾼, 가진 이 데사우로스 보물 상자, 뭘까요? 오늘 본문을 보면 이 보물 상자는 바로 천국이다. 천국에 대해서 지금 이야기를 하거든요. 성도 여러분, 세상은 잠시입니다. 화려하고 빛나는 것 같지만 언젠가는 다 빛을 잃죠.
영원한 것, 찬란한 것, 천국뿐이에요. 그리고 조금 더 나아가면 이 천국의 핵심이 예수 그리스도죠. 그래서 이 보물은 바로 천국이자 예수 그리스도다. 이런 성도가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조금 더 자세히 한번 이야기를 해보죠. 농부는 그 밭을 샀습니다. 아까 말씀을 드렸지만 왜 농부가 전 재산을 다 합니다. 다 팔아 그 밭을 샀을까요? 여보게, 시세보다 싼 값이야. 여보게, 여기에 씨를 뿌리면 30배, 60배, 100배는 거저야. 수익이 창출돼. 그런 겁니까? 아니죠. 여러분, 농부가 이 밭을 산 이유가 본문을 자세히 보면 두 가지가 있어요. 이 밭을 산 이유가 두 가지. 첫째, 이 밭에서 발견한 그 보물의 가치, 그 가치를 알아보고 이 밭을 산 거죠. 여러분, 이 밭이 다른 밭보다 시세보다 싸거나 수익의 효율성이 높아서 산 게 아니고 이 밭에 숨겨진, 감추어진 보물상자의 가치, 사람은 다 몰라요. 아무도 몰라요. 아무도 몰라요. 이 보물의 가치를 알아본 이 농부만이 그 가치를 알아보고 밭을 사게 된 거죠. 그리고 두 번째 이유는 비슷한 이유지만 주체할 수 없는 기쁨 때문에 이 밭을 사게 된 겁니다. 방금 말씀드렸죠? 농부가 밭에서 보물상자를 발견을 했습니다. 열어보니 얼마나 얼마나 진귀한 보화들이 가득한지 성경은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농부가 그 보화의 가치를 확인하는 순간 기뻐하며 돌아갔다. 딱 한마디, 너무너무 기뻤대. 여러분, 여기 기뻐하며라는 말은 씩 웃는 기쁨이 아니라 주체할 수 없는 기쁨. 나생 처음 보는 보화야. 세상에 다 주어도 아깝지 않는 보물상자예요. 여러분 이제 아시겠죠? 그죠? 농부가 이 밭을 사게 된 결정적인 이유는 보화의 가치. 한 걸음 더 나아가면 이 값비싼 보화가 가져다 준 주체할 수 없는 기쁨, 주체할 수 없는 희열, 그것 때문에 자기의 모든 것을 다 희생하여 내려놓고 이 밭을 사게 된 겁니다.
성도 여러분, 방금 전에 말씀드렸지만 농부가 이 밭을 얻기 위하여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았습니다. 그죠? 이거 우리 다 아는 말씀이에요. 그런데 제가 여러분에게 종종 드리는 말씀인데 다 알고 있는 말씀이지만 어느 순간 심장을 탁 치는, 후벼 파는 그런 때가 있어요. 자, 농부가 자기의 전부를 다 팔았대요. 이건 뭐가 느껴집니까? 와, 보물의 가치가 그 정도야? 그 정도죠. 그 정도니까 다 판 거예요. 그렇습니다. 농부는 전부를 투자하기로 결단을 합니다. 자기의 모든 것을 이 보물 상자를 위하여 내어놓기로 결심을 합니다. 유치부 같은 질문이지만 왜요? 농부는 보물의 가치를 알아본 거죠. 바보 아닙니다. 그럼 바보와 지혜로운 사이의 사람의 차이는 가치를 알아보고 못 알아보고의 차이예요. 이 보물 상자의 가치를 모르는 사람은, 예수의 가치를 모르는 사람은, 하늘나라의 가치를 모르는 사람은 저 사람 바보 아니야? 왜 다 파는 거야? 왜 다 내려놓는 거야? 왜 다 희생하는 거야? 가치를 모르니까 그렇게 말하는 거야. 그런데 농부는 예수의 가치가 얼마나 얼마나 큰지, 천국의 가치가 얼마나 고귀하고 찬란한지 안 거죠. 그래서 자기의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희생하고 이렇게 했던 겁니다. 다시 말하면 이 농부에게 예수님은, 이 농부에게 천국은 자기의 모든 것을 다 내놓고 바꾸어도 아깝지 않는 보물이었다. 할렐루야. 오늘 본문의 이 농부 아저씨가, 본문 이야기는 잔잔하게 재미있지만 굉장히 메시지는 충격적입니다. 예수, 그 예수를 통하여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하늘나라, 내 모든 것 다 내어놓고 바꾸어도 아깝지 않는 데사우로스, 보물상자구나. 여러분, 그게 진짜 성도입니다. 거기에까지 가야 그 사람이 그리스도인이에요. 제가 이 보화라는 말을 아까 데사우로스 했죠, 그죠? 보화, 하나의 보석도 되지만 보물상자도 된다. 여러분, 예수님은 개인적으로 우리에게 보물입니다. 그리고 아십니까? 예수님은 우리에게 보물상자 같은 분이에요. 성도 여러분, 예수라는 보물상자 안에 하나님이 얼마나 귀한 것들을 넣어두셨어요.
저는 은혜 받았습니다. 그렇구나. 예수 나에게 보물 같은 분. 더 나아가 예수는 나에게 보물 상자와 같은 분. 그 안에 소중하고 귀한 것들, 영원한 가치가 있는 것들이 다 있죠. 예수라는 보물 상자 안에. 골로새서 2장 3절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 안에는, 예수 안에죠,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져 있느니라. 여러분, 여기도 보화가 나오네요. 그러니까 그 안이라는 말은 예수 그리스도가 보물 상자 역할을 합니다. 근데 방금 뭐라고 말씀하셨죠? 예수 그리스도가 보물 상자인데 그 보물 상자 안에 여러분 너무나 너무나 놀라운 지식과 지혜의 낱개의 보화들이 보물 상자 안에 가득 숨겨져 있다. 여러분 조금 어렵죠, 그죠? 지혜와 지식의 보화가 뭘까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이라는 보물 상자를 얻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알게 된 겁니다. 그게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에요. 우리가 예수님이라는 보물 상자를 얻었기 때문에 천국과 지옥이 무엇인지를 알게 되었어요. 구원이 무엇인지, 영생이 무엇인지, 영원한 삶이 무엇인지, 거룩한 생활이 무엇인지를 알게 된 거죠. 여러분, 이 모든 것이 예수라는 데사우로스 보물상자 안에 하나님이 다 숨겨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라는 보물상자를 얻는 자는 그 보물상자 안에 있는 모든 것들을 얻는 사람이 되죠. 여러분이 바로 그런 사람입니다. 우리가 얼마나 얼마나 세상적으로 행운한지 모릅니다. 강단에서 행운아라는 말을 쓰면 안 되는 것 알아요. 근데 진짜 확 와닿은 말, 이야, 내가 행운아구나. 성경대로 하면 진짜 복된 사람이구나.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라는 보물 상자를 인생의 어느 순간 내가 발견을 하고 그 상자 열어보니 예수 안에 생명이 있고, 예수 안에 죄 용서함이 있고, 예수 안에 영원이 있고, 할렐루야. 와, 진짜 행운하다. 성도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 농부가 예수라는 보물상자를 얻으려고 자기 모든 것을 다 투자한 것, 희생한 것 너무나 잘했죠. 알고 보니 바보 같은 사람이 아니라 너무너무 잘했죠. 예수님의 이 말씀에 가장 걸맞는 사람이 하나 있는데 바울입니다. 물론 여러분도 그렇게 예쁘게 살아가시겠지만 바울, 이 농부와 꼭 닮은 사람이에요.
여러분, 바울도 한때 예수님을 잘 몰랐습니다. 예수님을 잘 모르고, 미안한 이야기지만 지 맘대로 하나님을 믿었어요. 자기가 살고 자기가 믿는 게 답인 줄 알았어요. 그래서 교회를 핍박하고 오히려 예수 잘 믿는 사람을 잡아서 가두고, 그런데 지가 하나님을 잘 믿는 줄로 알았어요. 그런데 어느 날 부활하신 예수님이 영광의 빛으로 이 죄인, 흉악한 인간 사울에게 찾아오십니다. 여러분, 어두움은 빛을 만나야 지가 어두움인 줄 알아요. 그래서 예수님이 빛으로 오신 거예요. 깜깜한 어두움의 인간 사울을 덮어버리신 거예요. 사울이 그 앞에 꼬꾸라지죠. 주여, 제가 죄인입니다. 제가 어두움이었습니다. 제가 깜깜한 맹인이었습니다. 고백을 합니다. 예수님을 만난 거죠. 우리처럼 말이죠. 밭을 갈다가 예수라는 보물상자를 만난 거예요. 그럼 시간이 흘러 바울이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빌립보서 3장 8절, 바울의 고백이죠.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다. 예수가 가장 고상하대요. 내가 그를 얻기 위하여. 보세요, 바울도 농부 아저씨처럼 그 보물상자를 얻으려고 하죠. 모든 것, 바울도 모든 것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아멘. 여러분, 바울이 실제로 고백한 말은 예수를 아는 지식이 세상에서 가장 고상하다. 그런데 예수님을 아는 지식이라는 말은 결국 예수님이거든요. 여러분, 한번 느껴보세요. 바울이 이 세상에서 아이들처럼 이 세상에서 가장 고상한 것 예수다, 이렇게 고백을 했어요. 여러분, 세상에는 진짜 고상한 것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가장 고상한 것 했잖아. 세상이 다 필요 없다는 말이 아니에요. 고상하고 우아한 것 있어요. 가장 고상한 것 예수 그리스도. 여러분, 여기 고상이라는 헬라 말은 휘페레코입니다. 뛰어나다, 우월하다, 탁월하다. 은혜가 돼요. 이 세상에서 가장 뛰어난 것 예수 그리스도. 나에게 이 세상에서 가장 탁월한 것 예수 그리스도. 뭐가요? 가치에 있어서 가치. 여러분, 보물은 크기가 아니라 가치의 문제예요.
그러니까 바울은 예수님이라는 보물의 가치를 알아본 거죠. 예수 그리스도라는 보물 상자의 가치를 바울이 알아차린 거예요. 그래서 세상에서 가장 휘폐롭고 탁월한, 우월한, 뛰어난 분, 예수 그리스도, 이렇게 고백을 하는 거죠. 축복합니다. 우리의 고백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 진국이라는 표현 쓰잖아요. 그게 진국 그리스도인이에요. 예수 그리스도가 세상에서 가장 존귀한 가치가 있는 보화임을 알아볼 때 그 사람이 진국입니다. 잠깐 옆길로 갔습니다. 다시 바울에게 돌아보면요. 자, 바울은 예수가 가장 탁월하고 가치 있는 보물이라는 것 알아봤어요. 여러분, 바울은 이 보물 상자를 얻기 위하여 무엇을 얼마나 지불합니까? 자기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 마태복음 13장 농부 아저씨처럼 자기의 전부를 다 내려놓습니다. 그 자기의 전부가 뭐냐? 세상적인 모든 것을 포기합니다. 여러분, 그게 빌립보 3장 5절부터 7절에 나와요. 바울, 대단한 가문에서 태어납니다. 혈통이 훌륭합니다. 공부 잘했습니다. 종교심 탁월합니다. 열심 대단합니다. 여러분, 빌립보서 3장 5절부터 7절을 보세요. 5가지. 사람이 돈만 재산이 아니라, 여러분, 이것 2000년 전 그 당시로 돌아가면 굉장히 중요한 무형의 재산입니다. 여러분, 유대인은요, 명성과 명예가 최고의 재산이에요. 그러니까 바울이 빌립보 3장 5절부터 7절까지 말한 5가지는 명예와 명성의 재산을 다 팔아 예수 그리스도라는 보물상자를 산 거예요. 이해되시면 아멘. 아, 그렇구나. 이게 그냥 그런 게 아니고 바울이라는 농부가 자기의 인생에서 탁월한 보물상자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했는데 그 보물상자를 자기 것으로 만들기 위하여 이 모든 것을 다 내려놓았구나. 명예와 명성의, 인간적으로 세상적으로 자랑하는 모든 것 말이죠. 마태복음 13장과 똑같죠, 그죠? 바울이 그렇게 한 거죠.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이렇게 한 소리 할 겁니다. 바울 저 사람 바보 아니야. 저렇게 아까운 걸. 아깝죠? 좋은 가문에 태어나는 것, 금수저 부모님 만나는 것, 공부 잘하는 것, 종교심 열심 있는 것, 아깝죠, 아깝죠. 여러분, 이건 명함 하나 들고 가면 평생을 다른 사람한테 우대받고 사는데 아깝죠. 저 아까운 것, 저 아까운 것 다 팔아 내려놓고 바보 아니야? 바보 아닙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결과적으로 바울은 가장 귀하고 소중한 보물상자 예수님을 얻은 거죠. 결과적으로 보물상자를 얻은 거예요. 보물상자를. 여러분은 계산을 어떻게 하십니까? 예수 때문에 세상적이고 인간적인 게 아까우면 여러분은 아직 예수 그리스도라는 보물의 가치를 제대로 못 보고 있는 사람이에요. 예수 때문에 속상하고 자존심이 상하고 인간적으로 그게 아까우면 예수 그리스도라는 보물상자의 가치를 우리가 아직 제대로 못 보고 있는 사람. 성도 여러분, 바울이 얻은 보물상자 예수 그리스도 안에 구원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 보물상자 안에 영생이 있어요. 죄 용서함이 있고 의로움이 있고 영원한 하늘나라가 있어요. 절대 바울 바보 아닙니다. 여러분, 바울은 마태복음 13장의 농부처럼 기뻤습니다. 아까 농부가 딱 한마디, 기뻐하여. 여러분, 이런 데는 말이 필요 없어요. 주체할 수 없는 기쁨. 여러분, 성경에 꼭 나오는 것은 아니지만 바울의 좌우명이 뭡니까? 여러분에게도 좌우명 같은 슬로건이 하나씩 있잖아요. 여러분, 바울의 좌우명 같은 말은 항상 기뻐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다 동의를 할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 알고 보니까 바울 서신에 기뻐하라, 감사하라 도배가 돼 있어요. 도배가 돼 있어. 어느 한 페이지 한 줄 나오는 게 아니라 도배가 되어 있어요. 여러분, 눈치채셨습니까? 왜 바울이 쓴 성경에 바울의 인생에 기쁨과 감사로 도배가 되어 있을까? 예수 그리스도라는 보화의 가치를 알아본 거예요. 그 보물 상자를 자기가 얻은 거예요. 와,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이 보화, 보물 상자의 가치를 알고 나니까 기쁨, 기뻐하자, 감사하자, 삶이 도배가 되어 있는 거예요. 마태복음 13장 농부 아저씨와 똑같습니다. 여러분에게도 이 기쁨이 날마다 넘쳐나기를 바랍니다. 예수보다 더 귀한 보물이 없죠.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옛날 옛날 그 옛날에 어떤 나라의 젊은 왕이 왕비를 간택하게 되었습니다. 전국에 나름 예쁜 여인들, 나의 왕비가 될 마음이 선 분들 다 모이시오.
예선전을 통과한 여러 명의 여인이 왕 앞에 섰습니다. 왕이 모른 척하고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그대들을 보니 참 이쁘구려. 그대들이 원하는 대로 나한테 구해보시오. 이 왕궁을 보시오. 얼마나 얼마나 화려한지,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내가 주겠소 라고 했습니다. 앞에 서 있던 여인들이 들떴습니다. 보니까 비싼 보석도 벽에 박혀있고 값나가는 장신구, 화려한 옷들 가득 가득 걸려 있었습니다. 어떤 여인은 저 보석을 주십시오. 어떤 여인은 저 예쁜 옷을 주십시오. 왕은 약속대로 모두 주었어요. 근데 한 여자는 아무것도 구하지 않았습니다. 입을 다물고 있었어요. 왕이 옆에 가서 물었습니다. 너는 왜 아무것도 구하지 않느냐? 내가 구하는 대로 다 주겠다고 말하지 않느냐? 저 여자들을 봐라. 구하는 대로, 입을 떼는 대로 내가 다 주었다. 너도 구하거라. 여자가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임금님, 저는 아무것도 필요 없습니다. 다만 임금님 한 분을 원합니다. 여러분, 다는 동화 같지만 한번 느껴보세요. 왕은 이 여인을 왕비로 간택하여 사랑하고 오래오래 살았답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에서 배워야 될 교훈이 뭡니까? 진짜 보화를 알아보는 눈이 있어야 된다. 여러분, 앞에 여자들은 왕궁에 빛나는 보석, 장신구, 화려한 옷, 그게 보화인 줄 알았어요. 여러분, 왕비 간택을 위하여 이 자리에 왔습니다. 이 왕궁 안에 진짜 보화는 왕이죠, 왕. 왕이 진짜 보화죠. 왕이 보물상자죠. 여러분, 이 왕비의 훗날이 어떻게 되었을까요? 자, 왕이 보물상자야. 왕이라는 보물상자를 얻었어요. 이 나라 전부가 왕의 것이에요. 그 보물상자 안에 모든 것들을 왕비는 누리게 되었던 거죠. 여러분의 인생의 진짜 보화는 뭡니까? 진짜 보화를 알아보는 눈을 가져야 돼요. 그래야 여러분 인생을 바로 삽니다. 그리고 한마디 더, 진짜 보화, 진짜 보화를 알아보고 바로 살면 내 인생도 진짜 삶이 됩니다.
여러분, 쓰레기를 귀한 것으로 여기면 미안합니다. 인생이 쓰레기처럼 돼요. 그런데 진짜 가치 있는 보화를 그 가치 있게 알아보면 따라서 내 삶도 가치 있게 되죠. 우리에게는 주 예수 그리스도보다 더 귀한 보물이 없습니다. 예수 안에 생명 있고, 예수 안에 구원 있고, 예수 안에 기쁨 있고, 예수 안에 영원한 삶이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마가복음 12장 30절, 너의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마음과 목숨과 뜻과 힘, 보이는 보이지 않는 모든 것, 조금 유식한 말로 너의 전 존재를, 너의 전 존재를 다 바쳐 이 보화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라.